ESN문화축제 여주시 금사면에서 제19회 여주금사참외축제 개최. 청정 참외의 향연 6월 6일부터 8일까지 개최한다. 금사참외축제 추진위원회는 2025년 6월 6일부터 6월 8일까지 3일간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 근린공원에서 제19회 여주금사참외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번 축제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9시까지 무료로 진행되며 전 연령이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다. 여주금사참외축제는 여주시를 대표하는 지역 특산물인 금사참외를 주제로 열리는 지역형 먹거리 축제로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다. 금사참외는 청정 남한강 유역의 깨끗한 물과 큰 일교차에서 자라나 당도가 높고 품질이 우수한 것이 특징이다. 올해 여주금사참외축제는 금사참외와 사랑에 빠지다를 주제로 가족 단위 방문객과 MZ세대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양한 체험 콘텐츠를 준비했다. 대표 프로그램으로는 직접 수확해보는 금빛 참외따기체험, 지역 농가와의 교류를 위한 참외 깜짝 경매, 그리고 젊은 세대를 겨냥한 청소년 뮤직 페스티벌이 있다. 특히 여주금사참외축제는 관광, 농업, 지역 상생이라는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한 지역문화 축제로서 방문객들이 여주의 농산물과 문화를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축제 현장에는 지역 특산물 판매 부스는 물론 전통음식 체험, 어린이 놀이존 등 가족 단위 체험 콘텐츠도 풍성하게 마련된다. 여주금사참외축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식 누리집 www.여주금사참외축제.com을 통해 확인 가능하며 문의는 031-887-3893으로 하면 된다. 금사참외 이여주금사참외축제 출처 문화체육관광부 문화광장 문화예술공연 ESN엔터스타뉴스 로이정기자.